전화통화를 할 때 통화 음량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화 앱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전화화면이 열리고 하단을 보면 키패드, 최근 기록, 연락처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은 키패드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전화를 걸거나 최근 기록에서 전화번호를 찾아 전화를 걸어도 되고 연락처에 저장되어 있는 전화번호를 찾아 전화를 걸어도 됩니다. 세 가지 종류 중에 어떠한 방법으로든 전화를 걸어줍니다. 지금은 키패드 화면이라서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전화를 걸겠습니다. 키패드를 이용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초록색 전화기 모양을 터치합니다. 상단을 보면 전화를 거는 중이라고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앞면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왼쪽 측면에 음량을 조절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조절 버튼을 윗부분을 누르면 음량이 커지고 아래 부분을 누르면 음량이 작아집니다. 먼저 전화기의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상단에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바가 보입니다. 왼쪽에서 음량 조절 버튼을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폰 화면 상단으로 바가 보이게 됩니다. 스마트폰 왼쪽 측면에 있는 음량 조절 버튼으로 윗부분을 눌러 소리를 크게 해도 되고 아랫부분을 눌러 소리를 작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상단에 바가 보일 때는 파란색 동그라미가 왼쪽으로 갈수록 소리가 작아지게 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음량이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동그라미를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끌고 가지 않고 이렇게 가로선에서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게 되면 터치한 위치로 파란색 동그라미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치의 음량에 맞게 소리 크기가 조절됩니다. 오른쪽을 보면 아래를 향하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 다양한 소리를 조절할 수 있는 메뉴가 보입니다. 아래를 향하는 화살표를 터치합니다. 화면에 보면 통화 음량, 벨소리, 미디어, 알림, 시스템 등 다양한 소리를 조절할 수 있도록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통화 음량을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파란색 동그라미가 오른쪽으로 가 있다는 것은 통화 음량이 최대로 크게 조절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통화 음량 이외에도 벨소리, 미디어, 알림, 시스템 소리가 있습니다. 이 모든 소리의 음량은 파란색 동그라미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소리가 커진다는 것이고 파란색 동그라미가 왼쪽으로 갈수록 소리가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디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음악이나 동영상, 게임 등 이러한 소리가 작게 들린다 그러면은 파란색 동그라미를 오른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각각의 음량을 조절할 때 파란색 동그라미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끌고 다녀도 되지만 파란 선 위에서 임의의 위치를 터치하게 되면 해당 위치로 파란색 동그라미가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면 미디어 음량 조절이라고 되어 있고 내용으로는 음량 버튼으로 미디어 음량만 조절하도록 설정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을 보면 기본값은 비활성화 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음량 조절 버튼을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즉, 이 부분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다면 미디어 음량 조절을 켜게 되는 것이고 어떠한 위치에 있더라도 무조건 왼쪽에 있는 음량 조절 버튼으로 미디어 음량을 조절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미디어 음량이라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음악을 듣거나 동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하는 등 이러한 미디어에서 나오는 소리를 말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용자에 따라서 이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것이 편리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것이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은 스마트폰의 사용자에 따라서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량 설정을 완료했으면 스마트폰의 임의의 공간 이런 부분을 터치해서 지금의 메뉴를 닫아줍니다. 통화 중인 화면으로 이동하고 통화를 종료하려면 아래에 있는 빨간색 전화기 버튼을 터치합니다.